자, 퍼스텍의 주가가 3.7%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의 흐름을 보면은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과연 어떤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말로만 이렇게 타점을 잡아주겠다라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이 타점들을 모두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퍼스텍의 지금의 흐름이 심상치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자, 퍼스텍이 어떤 주죠? 방산 관련주예요. 그래서 이 방산 관련주는 방산 관련주인데 항상 움직일 때를 보면은 이 대북 이슈가 있을 때, 그러니까 북한이 무슨 도발을 했다, 뭐 이렇게 남북 사이가 안 좋아졌을 때 주로 움직였던 게 바로 퍼스텍이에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의 분위기를 봐서는 이 남북 간의 갈등이 있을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 뭐 지금 정권 성격상도 그렇고, 근데 주가는 이상하게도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몇 가지 포인트를 보면은 기존에 뚫지 못하던 이 구간을 이렇게 거래량도 크게 터지지 않고 한번 뚫어줬고, 그리고 나서 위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 내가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뚫고 올라갔을 때는 또 어디까지 올라가 줄지 이 가이드라인을 잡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최근 들어서 이 방산 관련주들, 그러니까 뭐 이 폴란드를 비롯해서 유럽 전역에서 K방산 열풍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방산 관련주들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그동안 퍼스텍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혜택을 제대로 본 적이 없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의 흐름을 봐서는 분명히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이평선도 정배열로 들어가고 있는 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쩌면 어마어마한 수익이 날 수도 있다. 그리고 이 퍼스텍의 적정 주가가 어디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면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자, 분명히 퍼스텍이 그동안의 움직임을 보시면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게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의 움직임은 여기서부터 바닥을 확실하게 다지고 올라가고 있다는 게 달라졌다라는 거고, 단순히 테마로 움직이는 게 아니다. 그리고 지금 위에 있는 이 5,000원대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있는 과정이라서 이 5,000원까지 이 다시 상승을 한 다음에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주냐 마느냐가 앞으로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퍼스텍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단 실적부터 달라졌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테마의 혜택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조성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퍼스텍의 당기순이익, 작년에 수익을 보시면은 100억대를 뚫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점차적으로 2배 이상씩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가 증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업종 PER을 보시면 33배까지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하죠. 그 말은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3,300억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의 시총은 얼마다? 2,100억 정도밖에 안 된다. 그 말은 여기서 50%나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봤을 때 퍼스텍은 이 6,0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타점을 잡아갈 때 단순히 이 종목이 뭐 테마주다 이렇게 해서 급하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이런 흐름을 보면서 가는 게 중요하고, 혼자서 이런 것들이 잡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약간 조정이 나오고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이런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들을 앞으로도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 혼자서 대응이 힘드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 번호로 이 퍼스텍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이 타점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보고 그를 통해서 제 채널이 성장해 나갔으면 해요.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세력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그동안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던 세력이 이제는 확실하게 이렇게 조정 구간마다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얘네들이 분명히 노리는 바가 있다는 거고, 이게 기존과 달라진 흐름을 통해서 분명히 6,000원 이상도 올릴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정보에 급급해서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정보가 나오기 전에 미리 저점에서 미리 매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노하우들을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를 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뜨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갭상승으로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이미 호재가 뜨고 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호재들이 어느 정도 예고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을 못 견디고 빠져나가거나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구간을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은 미리 알 수가 없지만 이 돈의 흐름은 미리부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트는 속일지언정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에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얘네들의 매집 패턴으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돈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올릭스를 이렇게 1월 25일부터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미 주가를 누르기에는 한계치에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14,000원에 있을 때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순간에 이 올릭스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도 이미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고, 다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못 견디고 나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포착을 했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결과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 종목을 짧은 시간 안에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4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5만원이 채 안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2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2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100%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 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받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2025년 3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2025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AI 파티가 2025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AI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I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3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가신 다음에 2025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꼴까봐 제가 딱 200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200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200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